아, 그리고 게다가 또 누나가 이런 매력이 있죠. 지치고 힘들 때 기댈 수 있는, 알죠? 그런 매력. 늘 항상 같은 모습으로 지켜주는 그런 매력 아시죠?
저보다 누나인데 그런 매력이 없거든요.
조용히 하세요. 또 다른 오늘의 주인공 신부님의 입장을 앞두고 있습니다. 아, 아까 위에 말이 잘 안 통한다고 신부님께 말씀을 드렸잖아요.
제가 우리 신부님께 신랑님의 매력을 여쭤봤습니다. 말은 잘 안 통하지만 뭐 재밌고 귀엽다고 합니다.
네, 그 말이 잘 안 통하는 게 매력이 맞을까요? 근데 이유를 잘 알았습니다. 제가 신랑님께 신부님 매력 포인트가 뭐냐고 물어봤는데 헛소리를 많이 하는데도 경청해 주신다 라고 대답을 해주셨거든요. 다 헛소리였던 거예요.
그게 헛소, 헛소리요.
네, 헛소리여서 못 알아들은 거예요. 네, 그 신부님 진짜 착합니다. 그 헛소리 다 듣고 있어요. 감사한가요, 신랑님? <laughs> 좋습니다. 아, 그리고 게다가 또 누나가 이런 매력이 있죠. 지치고 힘들 때 기댈 수 있는, 알죠? 그런 매력. 늘 항상 같은 모습으로 지켜주는 그런 매력 아시죠?
저보다 누나인데 그런 매력이 없거든요.
조용히 하세요. 네, 그녀 덕에 신랑님 멋진 미래를 꿈꾼 것 같습니다. 우리 신랑님께 멋진 미래를 꿈꾸게 해준 신부님을 지금부터 모셔보겠습니다. 너무 떨리실 것 같아요. 우리 신부님 입장의 그 순간 큰 박수와 환호 부탁드리겠습니다. 신부님 나와주세요.